한 목소리 천천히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 말씀으로 이 크리스마스의 정신, 크리스마스의 정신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금년에도 어김없이 성탄절이 찾아왔습니다. 성탄절로 인하여서 온 세상은 크리스마스 트리 덕분으로 밝아졌습니다. 전체가 축제 분위기죠. 밝으면 밝을수록 또 한쪽에는 어두운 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축제 분위기 속에 고통스러워 신음하는 영혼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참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영혼들, 우리는 그 영혼들에게 빛을 전해야 될 책임이 있는 거죠. 굶주림에 시달려 있는 자들에게 나눔이 일어나는 그런 역사가 있어야 합니다. 세상은 지금 이런 크리스마스 정신을 잃어버리고 그저 먹고 마시고 즐기고 축제 즐길 뿐만 아니라 쇼핑하고 이렇게 선물 주거니 받거니 하는 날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원래 크리스마스 그러면 할아버지들 생각나시잖아요. 산타클라우스 할아버지가 생각이 나시죠? 이게 왜 산타클라우스 할아버지가 미국 땅에 이렇게 입성을 했을까요? 원래는 그 유럽의 독일에 성자가 있었습니다. 세인트 니콜라스라는 성자가 있었는데, 세인트 니콜라스는 가난한 자들에게 찾아가서 나눠주고 옷 없는 자에게 옷 주고 자기가 있는 걸 그냥 다 나눠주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인트 클라우스를, 니클라우스를 이렇게 기리는 그런 풍습이 유럽 땅에 있습니다. 그게 이제 미국으로 이렇게 건너오면서 세인트가 이제 네덜란드의 종교개혁에 들어가고 그게 이제 산타 클라우스 할아버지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제 선물 주는 사람으로 이런 배경이 있습니다. 결국은 크리스마스 정신은 어디에 있을까요? 주님을 닮아가는 겁니다. 주님을 닮아가는 것. 크리스마스라는 말 자체가 뭘 말하나요? 예수님 탄생을 이렇게 축복하는 절기 아니겠습니까? 크리스마스, 크라이스트 플러스 미사, 이게 붙어서 합성어가 되어서 크리스마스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경배하는 것, 예수님을 높이는 것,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이렇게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 이게 크리스마스입니다. 여기 크리스마스 정신이죠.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되셨다. 이 세상의 구주가 되셨다. 이걸 높이는 것. 크라이스트를 미사한다. 크리스마스를 경배한다. 크라이스트를 경배한다. 이게 크리스마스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럼 그 정신이 어디에 있을까요? 사도 바울이 오늘 빌립보서 2장에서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이 어떻게 크리스마스 정신을 이어가야 될 것인가를 가르치는 거죠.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 읽어볼까요? 다 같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제 이 마음을 갖는 게 성탄절의 정신이요, 성탄절의 마음입니다. 이 마음을 늘 가슴 품어야 되는 거죠. 오늘만 품는 것이 아니고 실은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사랑을 체험한 사람들은 이 마음을 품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다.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게 준말이 예수 그리스도이지 않습니까? 그 말은 다시 풀어서 설명드리면 예수, 인간 예수, 팔레스타인에 살았던 인간 예수는 그리스도, 메시아, 기름 부음 받은 자, 우리의 구세주, 구원자, 하나님이십니다. 이 고백입니다. 인간 예수는 하나님이십니다. 고백이 예수 그리스도죠. 이게 초대교회의 신앙 고백입니다. 이 신앙 고백이 조사 다 빼버리고 동사 이다 빼버리고 비동사 빼버리고 뭐가 남죠? 명사만 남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은 예수는 우리의 주십니다. 예수는 우리의 구세주입니다. 예수는 우리의 구원자십니다. 메시아이십니다. 이 고백하는 겁니다. 이 고백 때문에 사도 바울, 유대교에 충실했던 사도 바울이 이해할 수 없는 거죠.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믿지 못하면은 예수는 그리스도이심이라고 고백하는 것은 다 이단들이에요. 왜 그럴까요? 십계명에서 보면 다 이단이잖아요. 나 외엔 다른 신을 두지 말라. 나 우상을 만들지 말라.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지 말라. 이게 십계명, 1계명, 2계명, 3계명에 구체적으로 명시해놨는데 인간을 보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니까 이건 완전히 십계명, 1계명, 2계명, 3계명 전체를 다 무시하는 거고 거절하는 겁니다. 그리고 유대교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을 쳐 없애야 돼요. 그들은 그냥 돌로 쳐서 없애버려야 됩니다. 그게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유대교에서 강조하는 내용이에요. 우리 십계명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인간을 보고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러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날 유대교에서 독실한 유대교, 일명 독실한 유대교, 정통 유대교에서는요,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유대인들을 핍박합니다. 이단이라고. 어떻게 하나님이 십계명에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해도 너희들이 인간을 하나님이라고 부르느냐. 메시아를 인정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중동 지역이 지금 그런 문제들이 이스라엘 내에서도 일어납니다. 유대인들 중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지금 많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Messianic Jew라고 그럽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 가운데서 예수님을 만나요. 그 유대인 사회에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말세 때에 일어날 현상이라고 말씀하신 거죠. 유대인들, 그런 무화과 나무가 순한 연가지가 되어서 싹이 많이 날 때는 그 때가 가까이 왔음을 알라. 이 얘기죠. 그러니까 그 강팍했던 유대인들이 지금은요, 예수를 믿기 시작합니다. 엄청나게 사람들이 많이 몰리기 시작해요. 그만큼 주님 오실 날이 심히 가까웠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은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 모든 죄를 다 씻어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신 분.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그분이 우리의 구세주라는 겁니다. 그러나 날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이 마음을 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그리스도의 정신, 아니 크리스마스의 정신, 크리스마스의 이 스피릿이 어떤 것인지 오늘 두 가지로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예수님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마음 무슨 마음이죠? 비움입니다. 비워라, 비워라. 말씀을 볼까요? 빌립보서 2장 6절 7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예수님은 원래 하나님이셨어요. 본체시나 동등됨으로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그랬습니다. 자신을 비웠다고 그랬죠. 이게 이제 에케네센, 헬라어로는 에케네센, 비웠다, 부정과거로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거기에서 나온 명사가 케노시스입니다. 케노시스는 비움. 예수님 그러면 비움으로 이어지는 거죠. 원래 하나님이셨는데 만물이 다 하나님이 예수로 창조되어졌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다 내버리고 이 땅으로 들어오신 거죠. 이건 기적입니다. 가장 큰 이 코끼리, 엄청난 코끼리가 우리 가정용 냉장고 속에 들어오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 들어갈 수 있나요? 그 큰 코끼리가 냉장고 속에 들어왔다. 영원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이 유한한 세계로 들어오신 겁니다. 시간의 제약이 있고 공간의 제약이 있는 곳으로 들어온 거죠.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비웠기 때문에. 종의 형체를 가졌다는 거죠. 하나님이신데 스스로 하나님 되심을 포기하고 인간이 되셨다. 이 얘기입니다. 왜 그러면 주님은 비웠을까요? 왜 그것을 비웠지요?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사도 바울이 나중에 고린도후서 8장 9절에 보면은 우리를 이렇게 하기 위해서 자신은 비웠고 가난한 자 되었고 낮아졌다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고린도후서 8장 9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래는 어떤 분이시죠? 부유하신 자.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신 분. 그분이 다 내려놨습니다. 가난하게 되시면 무슨 목적으로? 우리를 부유하기 위하여. 이게 바로 그리스도의 마음이죠. 이게 크리스마스의 정신입니다. 예수님처럼 비워라 이거죠. 비우는 겁니다. 비우면은 자유함이 있어요. 원수가 한 말을 내 마음에서 비워버리면은 그 원수에 대해서는 분노 감정이 사라집니다. 옛날 과거의 상처를 내 마음에서 비워버리면은 내 마음은 상처에서 벗어나는 자유함이 있습니다. 우리 성인병도 어떤 병이죠? 많이 먹어서 걸린 병이잖아요. 요새 이 성인병이요, 인간들이 갖는 성인병이, 개들도 그런 성인병을 갖는데요. 왜 그럴까요? 많이 먹여가지고 운동을 안 하고 그냥 뭐 조미료 가공된 음식을 많이 먹다 보니까 가공해서 먹는 사람들이 걸리는 병을 개들이 지금 걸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 animal hospital에 아주 그냥 이렇게 번성하게 잘 운영되고 있는 이유는 그 개들에게 사람들이 만든 가공식품을 많이 줬기 때문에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비등 비등 살이 쪄가지고 성인병이 걸린다는 겁니다. 오늘날은 못 먹어서 병이 걸리는 건이 아니고 많이 먹어서 병이 걸리는 거죠. 비우는 겁니다. 비우면 가뿐해지는 거죠. 모든 문제에서 해결받을 수 있는 길은 비움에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오늘날 세상의 모든 문제들은 뭐죠? 비우지 못한 데서 일어나는 문제들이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하루에 굶어 죽는 사람이 얼마나 될 것 같아요? 5만 명이 된다고 합니다. 75억이라는 인구 중에 하루에 굶어 죽는 사람이 5만 명입니다. 그 반면에 미국에는 어떻게 하죠? 비만 때문에 살 빼느라고 전쟁 치르는 데가 지금 미국 아니겠습니까? 굶어 죽는 사람이 부지기수고, 다음에 너무 많이 먹어서 살 빼느라고 또 몸부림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부지기수예요. 지구 반대편에는 복음을 들어서 기쁨 속에서 그냥 이 복음이 하도 많이 듣다 보니까 홍수 속에 참 은혜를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이 부지기수고, 또 반대편에는 복음을 듣지 못해서 고난 중에서 괴로워하는 사람이 또 부지기수입니다. 홍수 때에 식수난이 힘든 것처럼 동일한, 물은 많은데 먹을 물이 없습니다. 이게 지금 오늘 우리 현대의 모습입니다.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말씀 안에 들어야 되는 거죠. 그리스도의 마음을 배우셔야 됩니다.
사업이 잘 돼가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 공장도 짓고 막 여러 가지 그냥 시설을 막 설비하면서 너무 만족해했던 부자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부자에게 주님이 하나님이 하룻밤 찾아와서 뭐라고 그러신 줄 압니까? 이 말씀을 주셔서 한번 읽어보실래요? 누가복음 12장 20절과 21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예비한 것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부요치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예. 늘 하나님 마음에 내 마음을 맞춰야 되는데 하나님 마음에 맞추지 아니하면은 세상 것들이 다 나를 감싸고 세상이 좋다고 여기서 머물러 있다면은 하나님이 그 영혼을 취해버리면은 세상에 있는 그 많은 것들이 누구의 것이냐는 거죠. 무슨 쓸모가 있겠느냐는 겁니다. 한순간으로 지금 인생은 끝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생명을 뺏어버리면 끝나는 겁니다. 그러므로 건강은 다 하나님의 것이죠. 하나님이 만져주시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셔야 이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늘 건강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말씀에 순종하면서 자신들을 돌아봐야 돼요. 체크하셔야 돼요. 한순간에 쓰러질 수 있습니다. 절대로 이 부분들을 소홀히 하지 마시고요. 먹는 것, 쉬는 것, 잠자는 것, 그다음 하나님 말씀에 서는 것, 이 여러 종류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점검하셔야 돼요. 우리 교회 버스 운전하시는 그 집사님이 어저께 갑자기 하트액이 와서 병원에 입원하셨어요. 건강하신 분이에요. 갑자기 그러니까 속수무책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크리스마스 날에 예배, 새벽 예배 드리는 분들이 많은데 그 예배 들어오고 싶어도 차가 운행이 안 되니까 참석할 수 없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이 건강의 문제로 힘든 일이 생긴다는 거죠. 늘 내 생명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 만져주셔야 됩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으로 내 자신을 바라보고 주님처럼 내 속에 있는 세상 것들을 비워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 크리스마스 정신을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낮아짐이에요. 낮아짐. 내려가는 거예요. 내려가는 겁니다. 자연현상에 보면은 이 물 있잖아요. 물. 이 물을 보세요. 이 물은 특성이 뭐죠? 부드러운 거죠. 부드럽지만 뭉치면 어마어마한 힘이 있습니다.
부드러운데 힘이 있어요. 그리고 물은 계속 밑으로 내려가기를 원하지 높이 올라가기를 원치 않습니다. 분수를 막 쏴보세요. 쏘면 공중에 떠 있나요, 물이? 순간 뚝 떨어집니다. 물은 내려가기를 좋아해요. 그렇게 내려가기를 좋아하는 그 물이 어느 순간에 가장 이 높은 곳에 있습니다. 지구 이 피조물 속에서. 뭐가 되어서 높이 올라가죠? 구름이 되어서. 구름이 되어서 가장 높은 곳에 있죠. 꼭 우리 인간들에게 하나님 주신 메시지 아닐까요? 내려가기를 좋아해라. 낮아져라. 때가 되면 높여주리라. 때가 되면 높여주리라. 저 구름을 볼 때마다 이제 그 생각이 들어요. 야, 저게 물이 내려가기를 좋아하는데 이렇게 높이 올라가 있네. 비행기 타고 가면 그렇잖아요. 그죠? 구름 속에 갇혀져 있네. 그래 높이 올라가 있어요. 바로 주님의 마음이 그런 거예요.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하나님 들어쓰시는 겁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8절 말씀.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 천천히 읽겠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자기를 낮추시고 어디까지 낮추죠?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시는. 이게 주님의 마음이에요. 참 이게 참 어렵죠, 그죠? 스스로 자신을 낮추는 거 아니겠습니까? 스스로 하나님이셨는데 하나님으로 계시지 않고 인간이 되셨어요. 그냥 한 여인의 자궁을 통해서 태어난 피조물이 아니고 원래 계셨던 분이 성령으로 인하여서 여인의 자궁을 통해서 태를 빌려서 인간으로 오신 거죠. 인카네이션이라고 그럽니다. 성육신했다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럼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잘 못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여자 몸에서 태어난 사람이 하나님이냐 이거예요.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인데 피조물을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이라고 말할 수 있느냐 이럽니다. 근데 예수님이 피조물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성경 그게 아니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원래부터 계셨는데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태어난 게 아니고 마리아 몸을 통해서 보내심을 받은 거죠. 다른 겁니다. 보내심을, 원래 계셨던 분인데 이 땅에 인간으로 오신 방법이 한 여인의 태를 통해서 인간으로 태어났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것도 가장 낮은 신분에 있는 자를 통해서 태어나잖아요. 왕비의 몸으로 아닙니다. 왕궁에서 태어나지 않습니다.
정말로 천하디 천한 한 여인의 낮고 낮은 자의 여인의 몸을 빌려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왜 이렇게 낮아지셨을까요? 만왕의 왕이신 주님이, 만주의 주이신 주님이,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신 분이 그렇게 초라한 낮고 낮은, 어떻게 보면은 천한 몸인 여자의 몸에 잉태돼서 이 땅에 오셨을까요? 왕비의 몸도 아니고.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뭘 하기 위해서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를 섬겨주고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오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를 때에 누가 더 큰 자냐? 막 논쟁을 벌였어요. 어떤 자가 큰 자냐? 수제자 저들이 큰 자냐? 큰 자냐? 뭐 이러면서 막 논쟁할 때 주님이 이 말씀을 주셨어요. 누가 큰 자냐? 그러면서 마가복음 10장 45절 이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섬기는 자가 큰 자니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큰 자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섬기는 자라는 거죠. 그 섬기는 모범을 최후의 만찬을 하시고 이렇게 행하셨습니다. 한번 말씀을 보면서 우리 은혜를 받죠. 요한복음 13장 14절 15절입니다. 다 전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예수님이 행하신 것은 본을 보임이라. 우리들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크리스마스 정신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마음을 담는 겁니다. 예수님은 섬기는 자로 오셨다는 겁니다. 섬긴다는 건 무슨 말씀하시는 거죠? 겸손하다는 거죠. 겸손하다. 겸손하다는 것은 humilitas라는 라틴어에서 왔습니다. Humility가 humilitas. 이게 라틴어에서 humility, 끼 왔죠. Humus. 이 말은요, 그 어원이 어딘가 하면은요, 땅이라는 말이에요. Humus, 땅. 땅은 가장 낮은 곳이지 않습니까? 온갖 것 다 받아주잖아요. 더러운 것, 추한 것, 생명 있는 것, 생명 없는 것.
그런데 그 땅 속에서 뭐가 일어납니까? 다 봤는데 그 속에 생명을 잉태합니다. 뿌리가 돋고 싹이 나고 줄기가 올라가게 하고 꽃이 피게 하고 열매를 맺게 해주는 거죠. 그게 땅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늘을 마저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주는 생명의 에너지가 땅에 있기 때문에 그 땅에서의 모든 생명을 탄생하는 에너지가 있는 거지요. 그게 바로 humilitas, humus, 땅이라는 의미입니다. 그 땅에서 humilitas, humility, 겸손하다, 낮아져라 이 말입니다. 스스로 낮아지는 것. 그렇게 해서 결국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그렇게 낮아지지 못할까요? 너무 많이 가졌기 때문에 그러죠. 예, 스스로 충분히 높아져 있기 때문에 내려가기가 너무 힘듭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날마다 예수님의 마음을 내 마음판에 새기면서 순종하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섬기는 도구가 된다면 귀한 거죠. 돈이 많은데 섬기는 도구는요, 아름다운 거잖아요. 돈이 많은데 섬기는 도구가 아니다 그러면은 그건 저주가 됩니다. 그 돈 때문에 내가 망하고 남을 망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리고 철저하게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도구가 되어야 된다는 그 말씀입니다. 낮아지는 자에게 그런 은혜가 임한다는 거죠. 두 단어예요. 비움과 낮아짐. 이게 크리스마스의 정신입니다. 25일 오늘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를 외칠 때마다 이 두 단어는 잊지 마세요. 꼭 마음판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 어떤 복을 주신다고 그러죠? 주님이 그렇게 비우시고 낮아지셨을 때에 어떤 결론을 내려주십니까? 빌립보서 2장 9절에서 11절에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예수를 주라 시인하게 하셨다.
말씀에 순종하며 가는 자에게 마침내 하나님은 이렇게 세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날마다 주님의 행하신 손수 모범을 보여주신 걸 따라가는 거죠. 비우고 낮아짐으로 때가 되면 하나님 높여주시는 그 은혜를 듬뿍 체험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우리가 어떻게 이 하루를 보내야 될 것인지 말씀을 통하여서 묵상하게 해주신 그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주신 말씀 한판에 새깁니다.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그렇게 순종하며 다른 사람에게 본을 보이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비우는 자 되게 도와주시고 낮아지는 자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가 되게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를 닮아감으로 이 어두운 세상에 빛을 발하게 하시고, 우리가 주를 닮아감으로 세상에 살맛이 나지 않는 세상의 소금처럼 맛을 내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고, 썩어가는 세상에 부패를 방지하는 소금 같은 역할을 할 줄 아는 우리가 되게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은혜 감사 예물 드립니다. 예물 드린 손길 꼭 기억하여 주시고 평생 물질적으로 어려움당하지 않는 손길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렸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